올해 후반기에도 구설에 있으니까 말 조심 좀 하고 좀 행동거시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. 다칠 운도 있어요. 칼을 대던가 차 사고가 나던가 지금이 고비일 것 같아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경기도 동탄의 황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 어떻게 단풍놀이는 좀 가셨어요?
올해 못 갔어요.
어머, 왜요?
기도 다니느라고.
기도 다니느라고.
네.
어.
항상 산에 가니까 그것도 단풍 구경이네요.
아, 그쵸, 그쵸.
<laughs> 네.
어쨌든 기도하러 가시면서 단풍도 좀, 네, 보시고.
네, 네, 맞아요. 맞아요. 근데 아직까지 이쪽은 단풍이 그닥 이렇게 안 들었어요.
응, 응, 응. 어, 어.
근데 날씨가 근데 너무 추워졌어요.
맞아요, 선생님.
들기도 전에 추워졌어요.
선생님, 제가 또 선생님한테 궁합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.
네. 네. 궁합이에요?
네, 이제 또, 아, 그쵸.
궁합이 제일 어려워. 네.
신점의 꽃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, 궁합이.
꽃도 꽃이지만 <laughs> 제일 어려운 것도.
<laughs> 이제 또 옆구리 시려운 계절이 또 왔으니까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궁합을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.
물어보는데 해드려야죠.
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 네.
선생님, 그러면은 어, 남자분부터 불러드려 볼게요.
네.
1900년 8월 1일 그리고 여자분은 1900년 7월 1일 다 음력으로 불러드렸어요.
천하의 고아인데?
천해고아?
네. 여자분이요. 천하의 고아예요.
아,
가족이 있어도 있는 것 같지도 않고, 형제가 있어도 있는 것 같지도 않고.
그런 생년월일들이 딱 있어요.
있죠. 아, 여자분이 나이가 더 많네요. 올해 여자분이 좀 운이 그닥 좋은 편은 아니네요. 뭔가 좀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데. 네, 할머니한테 여쭤보겠습니다. 바뀌었어.
뭐가요?
사주가 바뀌었다고.
아, 뭐 남자 여자 둘이요?
남자 여자가 사주가 바뀌었어.
어, 그건 저도 예상했어요.
예상했어요?
네.
그러니까 남자분이 여자 해야 할 일을 해야 되고, 여자분이 남자가 해야 할 일을 해야 돼요. 안팎이 바뀐 거지.
네, 네.
또 잘해. 남자분이 아내 살림을 잘해요. 예, 살림꾼이에요.
살림꾼이에요? 오.
또 잘해.
음,
투덜투덜 거리지만 또 잘해.
음, 음,
잘하고, 여자분 같은 경우는 사업꾼이에요. 바깥 일을 잘해서 돈도 잘 벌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아빠 일을 잘하는 거지. 제가 천하의 고아라 그랬잖아요.
음.
엄마 아빠가 있고 형제가 있어도 이 사람은 가장 노릇을 해야 돼. 이 사람도 신의 줄기가 있다 보니까 타고났어. 힘든 삶을 살아야 되는 거를 타고났다고. 인생의 굴곡이 심해. 그래서 힘들게 살았어. 연예인이니까 저한테 준 거잖아요. 그죠? 예, 남자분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보기에는 활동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진 않아요.
맞아요.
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활동을 많이 하다가 제가 보기에는 올해 안 좋은 일에 휩쓸리게 돼 있어요. 구설 아닌 구설에 휩쓸린다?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락 내린다? 그렇기 때문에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. 다른 때는 좀 날고 뛰고 좀 이렇게 겸손하지 않아도 됐을 텐데 올해 후반기에서 좀 겸손했으면 좋겠다. 내년 초까지 사람들 입방아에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일이 생긴다.
이 부부가요? 아니면 여자분만?
여자분만. 네, 대외적으로 움직이는 게 여자분이니까.
여자분만.
눈물이 앞을 선다, 여자분은. 이게 왜냐하면 돈을 벌어서 깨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이전까지 그렇게 살았어. 앵벌이처럼 사는 것 같아, 인생을. 다른 사람들은 같이 돈 벌고 그러잖아요. 그런데 이 사람은 혼자서만 돈을 벌었어. 이 한 사람한테 모두 다 손을 내밀고 살았어. 근데 결혼을 하면서 좀 그게 풀렸다. 지금은 좀 잘 살아야 되는데 또 올해 후반기에도 구설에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좀 안 좋다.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저는 말 조심 좀 하고 좀 행동거시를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. 다칠 운도 있어요. 칼을 대던가 차 사고가 나던가 이런 운이 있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거든요. 근데 이 사람 둘이 궁합으로 놨을 때는, 안팎으로 놨을 때는 궁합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좋아요. 근데 좀 많이 좀 비셔야 돼. 지금이 고비일 것 같아. 이게 조상에서 좀 빌으라는 뜻이에요. 빌던 분이 계시다는 뜻이고, 이 여자분도 그렇고 남자분도 그렇고 좀 많이 좀 빌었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저희 같은 단골레들한테 와서 빌든지 관재 구설 좀 풀었으면 좋겠어. 이 사람들은 이게 시작이 돼서 또 생길 일이 또 있다니까.
아, 그래요?
하나가 또 있다니까.
선생님, 이분들 궁합이 아까 나쁘지 않다고 하셨는데요.
예. 예, 예.
궁합이 100점 만점이라면 몇 점 정도?
80점.
높네요.
예, 80점.
오.
그리고 애들도 괜찮아.
아, 자식운이 있어요?
자식운도 있어. 그래서 괜찮아.
오.
둘, 셋 정도? 둘, 셋 정도?
오, 지금 둘 있습니다.
둘 있어요? 둘, 셋, 둘, 셋으로 보이거든요.
네네네. 아, 그렇구나, 선생님.
예, 예. 누구예요?
<laughs> 선생님 궁금하시죠?
네.
이분들은 장윤정 씨, 도경완 씨.
네. 아,
네, 부부예요.
사랑 뿡뿡뿡!
<laughs> 장윤정 씨 요새 구설에 좀 휩쓸리고 있잖아요.
이분들이 요즘에 또 부부끼리 네, 예능도 출연하고 있고요.
예.
최근에는 좀 이제 행사 같은 데서 이제 립싱크 논란도 좀 있고 남편 후배가 좀 망언을 하기도 하고 좀
아, 그러면은 제가 보기에는 좀 자중해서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TV 같은 거 좀 안 나오고 좀 쉬고 좀 자중해서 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이분들이 자중을 안 하네.
음, 음.
왜냐하면 말이 꼬리를 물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중해서 좀 쉬었으면 좋겠어. 장윤정 씨는 지금 돈복은 타고났어요. 이분이. 가족이 있어도 있는 것 같지 않다 그랬잖아요. 이 사람 되게 힘들게 컸거든요. 그 이미지를 깔고선 승승장구한 거잖아요. 근데 그거 이미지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는 순식간이에요.
이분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 트로트의 한 획을 그은 사람이잖아요.
네. 그렇죠.
근데 또 그렇게 안 좋게 될 수도 있나요?
아, 그럼요. 나락으로 떨어지는 건 순식간이에요. 거기까지 올라가기까지는 힘들게 올라갔지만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는 순식간입니다. 또 하나가 걸리기 있다 그랬잖아요. 사람들은 캐고자 들면은 그것처럼 무서운 거 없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조심했으면 좋겠어.
만약에 장윤정 씨, 도경완 씨 부부가 이렇게 점을 보러 온다면 그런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?
네, 나는 그런 거 조심해라 그래 얘기해주고 싶어요. 자중해서 활동하고 좀 조용히 좀 있어라. 나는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
그러면은 또 언제 다시 운기가 좋아지나요?
나는 내년 초까지는 안 좋을 것 같고, 내년 후반기 돼서 조용히 있다 보면은 그때 돼서 후반기 돼서 시작할 때가 있어요. 그러면 그때 돼서 시작해라. 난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요.
내년 운기가 훨씬 좋나요?
네, 내년이 더 좋아요. 지금 원숭이띠 올해 그닥 좋은 거 아니고요. 개띠도 그닥 좋은 거 아니거든요. 올해. 그러기 때문에 저는 뭘 막 나서서 하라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아요.
아, 근데 딱 올해 방송 출연을 또 부부 둘이 하셔가지고.
그러니까 말 실수할까 봐. 뭐 다른 거 실수할 게 뭐가 있겠어요. 사람이 살면서 방송에서 나와서 할 수 있는 거는 말 실수뿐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거 실수할까 봐 그러는 거죠.
앞으로 이제 부부 궁합이 계속 이렇게 좋나요?
네. 네. 네, 저는 괜찮다고 봐요. 이혼수는 들어오지 않아요.
오.
다만 이게 고비가 좀 있으니까, 이게 구설에 있으니까 서로 힘드니까 그런 거가 조심했으면 좋겠다 이거죠.
음, 음. 아,
내가 보기에는 요번 일도 잘 헤쳐나갈 거라고 생각해요. 앞으로 일만 잘 안 터지면은 요번 일도 잘 해결하고서 잘 나갈 거라고 생각해요.
네, 선생님. 오늘 점사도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. Okay, I'm rolling, I'm riding, I'm flexing while driving. Okay.